잠언 10장 15절입니다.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. 제가 예전에 젊은 나이에 로또에 당첨이 된 한 사람의 글을 보았는데요. 자신이 로또에 당첨이 돼서 가장 크게 얻은 것은 10억 남짓의 돈이 아니라 그 돈이 가져다 주는 여유라고 했습니다. 무엇을 하다가 좀 싫으면 한 번쯤 포기해도 괜찮고 실패해도 그 10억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는 그 여유. 이제 부자들에게는 이러한 여유가 있습니다. 그 여유의 이유도 사실 돈 때문이죠. 그렇다면 솔로몬이 이 부자의 돈에 빗대어 하나님의 백성들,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그 여유의 근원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우회적으로 던지고 있어요. 교회가 가진 여유는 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, 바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부를 지키기 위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. 도리어 나 이 세상에서 가진 재물 없고 지식이 없고 건강치 못하고 나 남에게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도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로 인하여 나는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찬양한다. 이러한 확신의 간증이 있는 사람들입니다. 실제로 예수께서 내 안에 계시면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는 평안이 있습니다. 이건 돈이 가져다 주는 일시적인 평안을 아득히 뛰어넘는 확신입니다. 바울이 자신의 학벌과 자신의 과거, 여러 가지 자신의 업적들을 자랑하지 않습니다. 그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의 도밖에 없어요. 왜 그가 십자가의 도만을 자랑했냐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, 내가 노력해서 얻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했던 모든 여유들은 다 허상이기 때문입니다. 이 세상은 그것마저도 없으면 내 안에 여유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 거기를 위해서 정신없이 질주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곳마저 없으면 이들에겐 쉴 곳이 없다는 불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그들에게 복음이 더 필요한 것이에요. 이 복음, 이 평안은 누가 전해주느냐? 평안을 아는 교회만이 그들에게 평안을 그 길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.
부자들이 자신의 재물을 자신의 견고한 성 삼아 살아가듯이 교회에게는 그보다 훨씬 더 견고한 성이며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고 오늘도 평안을 가지고 평안을 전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